여러분 생 스팸 먹는 거 좋아하시나요? 좋아하죠? 안 좋아해요? 안 좋아해요? 그 사각사각 여러분 그 스팸 냉장고에 넣어두면 사각사각해서 맛있어요 진짜.
와, 이 정도면 그래 너가 이겼.
아니 진짜로.
할머니 집 강아지가 생으로 먹던데.
할머니 집 강아지가 생으로 먹던데 강아지도 여러분들 그 미식견들은 그 알아요. 그 맛을 아는 거지.
이런 게 여자의 기싸움이구나.
어, 미식견들은 그걸 아는 거라고.
우리가 졌다 에리야 제대로 방송하자.
뭐든지 다 누렁이들이 아니야. 미식견들이 있어. 그걸 그 가리는 애들이 있는데 그 강아지가 이제 스팸을 좋아하나 보지. 어, 내가 누리스라는 게 아니야.
생스팸은 개도 못 먹어 우에.
<laughs> 안녕하세요 미식견님. 제가 개라는 게 아니잖아요. 아니 내가 내가 익명 투표 열어줄게요 여러분들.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 이제 닉네임 다 까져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부끄러워서 그런가 본데 내가 카페에다 내가 익명 투표 하나 열어줄게.
나 베린데 에리스야 감상하지 마라 스팸을 개밥처럼 먹는.
그 투표를 해보자. 여러분 카페 올렸으니까 그 투표 한번 해보세요. 이거 진짜 이거 진짜로 난 맛있다. <laughs> 야! 왜 나를 이해를 못 해주는 거야? 아니 제가 누렁이랑 제가 멤버들한테도 물어볼게요. 야, 야, 얘들아 혹시 너네 생스팸 먹어봤니? 내가 물어봤어. 내가 내가 애들한테 물어봤거든요. 근데 아 근데 아리사는 먹어봤을 법한데?
컨셉 확실하게 이해.
가린이가 저보고 누렁이래요. 누렁이다 라는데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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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는데 아니, 아니 생으로 먹으면 맛있다고. 왜 아무도 내 말에 동의를 안 해주냐고.
나 저거 우리 집 뽀삐 여름 간식으로 항상 만들어 놓는데
뽀삐가 미식견인 거야. 어? 뽀삐가 미식견인 거고 여러분들이 마달못들인 거야. 말티스 아니라고.
밤에 이 심심한데 뭐하기.
동결 건조 애견 푸드를 먹으라고요? 저도 멈무를 키웠던 입장으로서 전 강아지 간식 뺏어먹는 거 되게 좋아했거든요. 강아지 쿠키가 제일 맛있음. 강아지 통조림은 너무 그 기름이 많아가지고 별로고요. 그 강아지 쿠키가 제일 먹을만함. 그게 제일 맛있어요. 왜 먹냐고요? 그만 뺏어 먹으라고요? 아니 내 새끼가 먹는 건데 궁금하잖아. 내, 내 새끼가 먹는 건데. 그리고 냄새가 되게 맛있어 보인다니까. 그 어.
거기 가서 개껌이나 씹으쇼 이응이응.
아 개껌은 너무 딱딱하더라고. 그거 애들이 어떻게 그렇게 씹어먹는지 모르겠. 개껌 진짜 딱딱해요 진짜로.
특히 강아지용 치즈 쿠키가 맛있음. 가끔 뺏어먹음.
맞아. 아 진짜 솔직하게 말하면 저 강아지용. 제가 강아지를 강아지를 제가 십몇 년을 키웠거든요. 제가 저희 집 멈무를 제가 십몇 년을 키웠었어요. 근데 안 먹어본 게 없어. 그 강아지용 그 쿠키도 먹어봤고 강아지용 뭐 동결 건조 간식 이런 것도 먹어봤고 강아지 통조림도 먹어봤고 개껌도 먹어봤고 그 다 먹어봤어요. 궁금해서.
강아지과 들이 맞긴 하네.
아니야. 근데 진짜 여러분들 근데 다 여기서 이러는데 솔직히 말해서 멈무 아니면은 고양이 키우는 분들은 그, 에? 그 한 번쯤 먹어봤을걸? 진짜로? 안 먹어봤다고요? 봐봐요. 저희 카페에 동물 게시판이 있잖아요. 자, 한 번한테 여쭤볼게요. 장군이를 키우는 우리 엔더.
야,
혹시 장군이 견주로서 강아지 간식 먹어본 적 있습니까? 아이씨. 안 물어봤는데 먼저 대답하지 말라고! <laughs> 나 진짜.
그러니까 장군이가 엔더랑 동종 간식 비슷하다는 거지.
아니, 아니, 아니. 아, 나 진짜 눈물 날 것 같아. 나한테 왜 그래? 에리사, 이거 봐봐. 아! 나 봤어. 멈무 보면서 리리스 내가 여기 댓글 달았단 말이야. 그, 혹시, 혹시 멈무, 멈, 멈무 주인으로서, 애견인으로서, 애견인으로서 그 멈무 간식 뺏어 먹, 어, 뺏어 먹어봤다, 아니다. 새로 고침.
완전 맞지?
왜 내 입맛에 대해서 아무도 이해해주지 않는 거지?